안녕하십니까. 인포마켓의 강용운 대표입니다. 내년 이제 반도체 업계에 대해서 이제 애널리스트 보고서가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국내 애널리스트들이요, 갈수록 실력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 인포마켓에서 보면은 이제 많은 회원분들이, 이 펀드 매니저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봐도 제 영상을 매니저분들이 보고 이렇게 참조할 만한 그건 아닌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원인이 지금 반도체 애널리스트들이 쓸만한 글을 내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투자를 하는 많은 분들이, 전문가들이 제 영상을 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저도 오랫동안 주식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요. 과거의 경험들이 있어서 근데 국내 애널리스트들의 어떤 그런 거를 잘 압니다. 일단 국내 애널리스트들은요, 기술력이 별 관심이 없어요. 주가 동향이라든가 수급 동향, 그리고 시장의 패턴에 대해서는 굉장히 예민한데 기술에 대해서 호기심이 있는 반도체 애널리스트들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있으신 분들이 다 50대, 40대 후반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덜하다 이런 느낌을 저 같은 올드 세대들도 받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리포트를 다 뒤져가지고 대조해 보고요. 외국 기사라든가 그런 회사 관계자들 만나보고, 저 같은 경우는 심지어는 외국 논문 같은 경우도 다 뒤져봅니다. 여기서 몇 번 소개를 해드렸지만 ASMPT하고 인텔의 연구자료를 바탕으로 이상일 씨라는 분이 쓴 그 TC bonding 연구하는 그 짤막한 책자를 제가 되게 열심히 팠고요. 그 외에 이제 하이브리드 본딩이라든가 여러 책자를 읽어봤는데, 그리고 최근에 서민석 씨가 쓴 책도 제가 한번 읽어보고요. TC bonding에 관한 각종 자료들은 다 빠짐없이 읽어본 편입니다. 국내 애널리스트들은 기술에 별 관심이 없어요. 그게 애널리스트들도 그럴 만한 게 매니저들이 그게 별 관심이 없으니까. 오늘은 한미반도체를 비롯해서 반도체 전반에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지금 분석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좀 문제점을 좀 조목조목 이야기를 해보고요. 내년 시장을 과연 어떻게 봐야 되냐 이런 거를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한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반도체에 대해서 이제 APTC하고요, 넥스틴하고 이오테크닉스를 굉장히 높이 평가한 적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전공정 업체고요. APTC는 국내 최초의 식각 장비, 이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하고 램 리서치하고요, 이런 뛰어난 세계 5대 반도체 장비 회사들과 견줄 수 있는 장비를 최초로 내놓은 회사라서 상장사 중에 APTC를 높이 평가했고요. 넥스틴은 KLA라는 검사 장비 회사하고 맞짱을 뜬다 이런 일념으로 만들어진 회사라서 굉장히 저희도 높이 평가했고요. 이오테크닉스는 레이저 annealing으로 거의 10년째 한 우물을 파서 결국 성공을 해내서 제가 이 세 회사를 빅3로 이렇게 해서 했는데 지금 주가가 그때보다 오른 회사는 이오테크닉스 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제 새로운 강자가 HPSP하고요, 한미반도체인데 이 5개 회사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정도로 비교를 해봐야 이제 지금 국내 반도체 업계들의 업체 간의 온도차가 큰데 그걸 뭉뚱그려서 이제 평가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독점력이 높다는 건 기술력이 뛰어나다 이런 이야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기술력에 대한 이해 없이는 이 독점력에 대한 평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독점력으로 보면요, APTC는요 독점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식각 장비는요, 그 램리서치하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그리고 도쿄 일렉트론이 3등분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아주 일부 시장에서 약간의 국산화 그게 성공을 하고 있을 뿐이고요. 독점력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새내기 도전자죠. 마찬가지로 넥스틴은 어떨까요? 광학 검사 장비 회사인데 KLA에 비하면 시장 점유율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KLA가 전세계 시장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Dark field, bright field라 해서 반도체 전공정에서 패턴 검사하는 그런 광학 장비인데 이게 꽤 어려워서 진출한 것만으로 의의를 둬야 되지만 독점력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리고 이오테크닉스는요, 레이저 annealing 장비만 보면 독점력이 있습니다. 일부 존재하는데 최근에 DIT라고 해서 회사에서 SK하이닉스향으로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공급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독점력에 의문이 가는 상태죠. 그래도 삼각형이긴 하지만 거의 원에 가까운 독점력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HPSP는요, 고압수소 annealing이라는 독보적인 영역을 장악하고 있는데요. 이건 독보성이 굉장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 완결무결한 독점력을 가지고 있고요. 한미반도체도 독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의 경우는 요거를 애널리스트들이 거의 모르신 분이 많더라고요. 이건 회사하고 좀 소통을 해보면 알 수가 있는데 회사 이야기를 거의 믿지를 않는 것 같아요. HBM3 하고요, HBM3E로 넘어오면서 더욱더 독점력이 완벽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시장 점유율 100% 갖고 있잖아요. 어디에서요? HBM용 TC 본더에서 거의 100%라 이겁니다. 현재까지는. 이 독점력이요, 앞으로 유지될 거냐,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전혀 유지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 수 있으신데 데이터하고요, 이런 것들이 엄청 중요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한미반도체는 TC 본더의 장비를 만드는 회사이니까 물적 특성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물적 특성이란 건 뭐냐면 열팽창 계수라든가 그 다음 alignment의 정밀성 이런 거를 당연히 갖춰야 되는데, 지금 한미반도체하고 한미반도체가 납품하는 SK하이닉스가 하고 있는 일은 본딩 과정에서 층마다 다양한 층마다 압력하고 열 변수가 틀립니다. 달라진다고요. 그거를 끊임없이 trial and error로 방대한 자료를 가져왔기 때문에 데이터가 SK하이닉스의 창고에 엄청난 귀중한 보물로 이게 저장이 되어 있다고요. 한미반도체는 소유권은 없지만 계속 거기서 그 피드백을 받아서 차세대 장비는 더욱더 완벽을 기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한미반도체의 독점력은 계속 된다. 왜? 전 세계에서 지금 TC 본더를 만들고 있는 회사는 한미밖에 없어요. 제 비유가 어떨지 모르지만 시골 의사가 명문대는 나오지 않았지만 계속 수술을 하다 보면, 외과 수술을 하다 보면 명의가 됩니다. 외과 의사 세계에서는 수술을 많이 하는 게 장땡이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어려운 TC bonding을 많이 해본 회사가 장땡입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하고 한미반도체의 결합 독점력은요, 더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요거를 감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end user가 어디냐? APTC는요, end user가 SK하이닉스예요. SK하이닉스에서 써주지 않으면 팔 데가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HPTC 거 안 쓰거든요. 싸기 때문에 SK하이닉스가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넥스틴은 있지 않습니까? 그 중국 업체 향이거든요. 처음엔 그렇지는 않은데 갈수록 중국 업체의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오테크닉스는 end user가 삼성전자예요. 물론 이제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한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HPSP는 TSMC 향이라는 거, end user입니다. End user. 그래서 TSMC로 가는 거고요. 한미반도체는 SK하이닉스를 거쳐서 결국 엔비디아로 갑니다. 엔비디아가 지금은 HBM의 주요 소비자니까 그렇고요. 어쨌든 이게 AMD가 될 수도 있고요. 전 세계 어떤 그 반도체 HBM을 필요로 하는 빅테크들은 한미반도체의 TC 본더를 간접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end user의 질로 보면요, 이오테크닉스, HPSP, 한미반도체가 뛰어납니다. 성장성은 어떠냐 이거죠. 성장성. 성장성을 보면요, APTC는 세모입니다. 왜냐하면 유전체 식각 장비도 만들어내야 되는데 투자도 많이 해야 되고요. 험난한 라이벌들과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성장성이 세모이고, 넥스틴은 중국 시장에 따라서 성장성이 좌우가 되는데 이게 niche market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반도체 어떤 장비에 대해서 미국 정부가 강력하게 제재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세모인데, 요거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정 이상 부분은 크게 성장하기 힘들다. 왜? 글로벌 마켓은 누가 점유하고 있습니까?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오테크닉스는 성장성이 뛰어납니다. 레이저 annealing은요, 이게 전공정 장비에서 계속 요긴하게 쓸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HPSP의 성장성은 굉장히 좋죠. 한미반도체의 성장성은요, 이거는 별이 동그라미가 두 개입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후공정에서 지금 AI 빅뱅 시대에 있어서 어드밴스드 패키징의 핵심 중에 핵심이거든요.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독점인데다가 성장성이 어마어마하다. 이게 내년에 시장성이 얼마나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송명섭 씨 리포트를 보면 송명섭 씨가 5월 달에도 한번 실수를 했죠. 한미반도체 2만원 정도의 홀드, 사실상 매도라는 말인데 한번 실수를 했지 않습니까? 2만원대에서 더 못 간다고 더 올랐잖아요. 6만원까지. 이번에도 거의 매도와 가까운 그런 보고서거든요. 간단합니다. 논리는. 보니까 큰 논리가 없어요. 배수가 내년 실적이 한 1,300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오는데 배수가 그렇게 따지면 뭐 디스코나 배시보다 비싸다는 거죠. 그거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비판인데 문제는 내년에 1,300억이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 리포트를 보니까 1,000억은 이미 SK하이닉스로부터 올해 수주를 했는데 그거는 내년 매출로 인식이 될 거고 내년에 TC본더가 한 500억 정도 추가 수주될 거라고 이야기를 해놓았더라고요. 리포트에. 그렇게 되면 성장성이 굉장히 낮다는 이야기인데요. AI 빅뱅이나 이런 게 다 허상이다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분이 공대를 나오지 않아서 문과 출신이더라고요. 이게 어떤 거시변수 이런 걸 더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하시는데 반도체 애널로서는 특이한 관점이죠. 내년에 B100도 나오지 않습니까? H100에 이어서 H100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H100하고 그레이스하고 합쳐서 GH200이라는 그 슈퍼칩이 탄생을 했고요. GH200을 이걸 슈퍼컴퓨터로 만드는 게 DGX GH200이라는 슈퍼컴퓨터잖아요. 애초 저희가 GH200에 대한 엄청난 수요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엔비디아에서 앞당기지 않습니까? 로드맵을. 그러니까 내년에 바로 B100이 나오거든요. 이게 성능은요, 예를 들어서 2배로 늘어난다고 했을 때 가격은 2배로 늘어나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사기 위한 비용 대비 성능은요, H100보다 훨씬 낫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유저 입장에서는 B100을 살 수밖에 없어요. B100이 등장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빅테크들은 H100보다 B100으로 몰려들 게 뻔하고요. 여기에는 HBM3가 아니고 HBM3E가 6개가 사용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4개가 사용되었거든요. 근데 B100은 수량이 개수만 해도요 50%가 늘어나는 건데 대역폭이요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HBM3와 HBM3E의 대역폭은 차이가 많습니다, 여러분. HBM3는요 대역폭이 하나당 819.2 기가바이트이거든요. per second. 그러면 4개를 하면요 거의 뭐 3.3, 3.2 테라바이트가 나옵니다. 근데 B100은요 한 개가 1.1 내지는 1.2 테라바이트 per second입니다. 하나가.
그냥 곱하기 4를 하면 4.4 이 정도 나올 텐데 이걸 6을 하면 6.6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대역폭도 어마어마하게 증가를 하고요. 거기다 용량도 이제 6개 사용하니까 4개 사용하는 것보다 HBM의 용량이 엄청 증가하겠죠. 비약적으로 성능이 향상되기 때문에 정말 일단 빅뱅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성, 성장성을 생각하면 내년에 단순히 지금 현재 상태에서 내년에 단지 500억만 더 수주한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가정이죠. 시장성을 잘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공부를 정확하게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이야기고요. 두 번째, 이제 반도체 정치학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 전 세계가 칩 워 이런 책도 나오듯이 반도체 국제 정치학 이런 게 굉장히 사람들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치열한 언론전을 보시지 않았습니까? 삼성전자는 지금 위기인데 그 위기가 아닌 척하고 그 일부 언론을 통해서 한 달 안에 HBM3가 나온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이제 까발려지면서 망신을 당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니다. 그 언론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업소를 했다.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게 해달라고, 테스트만 하게 해달라고 읍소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연통에서 받으면서 기사가 되고 망신을 당했잖아요. 이 반도체 정치학이 치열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SK하이닉스하고 지금 한미반도체가 완벽한 한 몸이냐? SK하이닉스는 한미반도체의 단가가 부담스러운지 MR-MUF를 계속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MUF 이야기하면서 TC본드에서 중요한 화학물질이라고 했는데 화학물질이 CUF, 그 다음에 MUF, 그 다음에 NCF, 최종적으로 지금 NCP로 가는데요. 지금 MUF가 NCF보다 기술 발전 단계가 떨어지는데 오히려 SK하이닉스에서 자기께 MUF라고 말하는 웃지 못할 촌극을 벌이고 있거든요. 삼성이 지금 NCF 단계니까 이게 정말 그 네이밍 자체가 일부러 그러는 건지 아니면은 뭐 한미 반도체를 견제하기 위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MUF하고요 mass reflow를 합해서 자기네들은 TC 본드를 사용하지 않고도 생산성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하여튼 보면요 굉장히 여기가 지저분한 어떤 정치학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신경전하고 정치가 횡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좀 아셔야 되는데, 애널들은 이런 거 전혀 관심이 없죠. 숫자상으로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큰 그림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주도권을 누가 지느냐, SK가 지느냐, 삼성이 지느냐 큰 그림 말고요. 그 다음에 TC본더, 한미반도체의 TC본더를 두고 삼성전자가 이거를 땡기느냐, 그리고 한미 반도체가 아니면 어디로부터 TC 본더를 제공을 받느냐, 그리고 배시의 하이브리드 bonder를 끌어들여서 한미 반도체를 견제하는 시점은 언제냐, 이런 것까지 아주 복잡한 문제가 작용을 합니다. 요거를 알면 알수록 한미 반도체의 주가를 결정한 요인이 굉장히 복잡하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세 번째는 뭐냐면요, 지금 AI 빅뱅 시대인데 여기에 대해서 정말 우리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커츠와일 박사라고 있습니다. 예전에 뭐 신디사이저 개발한 분인데, 이분이 이제 구글의 고문으로 있으면서 singularity라는 단어를 강조를 했죠. 그게 뭐냐면 특이점이 다가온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특이점의 정의는 강인공지능의 탄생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도조 컴퓨터를 사용해서 테슬라의 이 자율주행 FSD, 요거는 약인공지능이고요. 바둑 기사 알파고도 약인공지능입니다. 약인공지능은 제한된 환경 내에서 이 인공지능이 제한된 역할을 하는 게 약인공지능이고, 강인공지능은 우리를 위해서 그 자비스처럼 영화에 나오는 어벤져스 나오는 그 자비스가 우리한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야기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강인공지능입니다. 그래서 강인공지능이 탄생을 하면 어떤 기계의 크리에이티브한 일이 더 확대될 것이기 때문에 정말 인간이 필요 없어지는 그런 singularity, 특이점이 발생한다 이거죠. 그래서 논문도 AI가 쓰고 그 논문을 인간이 이해를 하지 못하는 지경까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모른다는 겁니다. 우리가 AI에 대해서 전혀. 그래서 기껏 아는 거라고는 뭐 자율주행이나 이 정도 알고 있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우리가 좀 더 공부를 해봐야 되는 거고, 이게 지금 시장성 전체를 결정하고 있기 때문에요. 단순히 어떤 거시경제 변수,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 미국의 고금리, 그 다음에 중국의 부동산 문제, 한국만 따져도 뭐 가계부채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또 출산율 저하라는 전대미문의 문제까지 봉착해 있으니까 요것만 보면 주식 투자하면 안 돼요. 다 팔고 떠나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기대하는 건 AI가 이게 빅뱅을 일으킬 것 같다. 젠슨 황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를 이끌고 있는 일론 머스크도 AI 빅뱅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반도체 애널리스트나 여의도 사람들은 오히려 저보다도 더 관심이 없는 듯 해요. 어드반테스트라는 회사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일본 회사인데, 근데 코파일럿한테 기사를 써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 코파일럿이 기사를 잘 씁니다. 정말 제가 써도 그보다 완벽하게 쓸 수 없을 정도로 간결한 문장으로, 예전엔 숫자가 다 엉망이었는데 요즘은 숫자가 90% 이상은 맞거든요. 그래서 전년 대비, 전분기 대비 이런 걸 다 비교해서 몇 퍼센트 증가했다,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이런 것까지 다 씁니다. 그래서 저는 1년 안에 국내 언론사가 더 없어질 것 같거든요. 요즘에 안 그래도 여러분들 텔레그램 통해서 정보를 받잖아요. 그게 새로운 형태의 언론이 될 것 같은데 인공지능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서비스를 하는 그런 시대가 올 것 같습니다. 어떤 서비스요? 애널리스트나 기자가 쓰는 글들을 인공지능이 쓸 것 같습니다. 시장성을 섣불리 단언할 수가 없다는 거죠. 네 번째가 제가 지적하고 싶은 문제인데 회사와의 소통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애널리스트들이. 상장회사는 2,700, 800개 될 거예요. 상장사하고 상장 종목하고 차이가 나는 거는요, 금융상품들이 많이 상장이 돼 있기 때문인데 조만간 4,000개를 넘을 겁니다. 애널리스트 수하고 기자 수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경문은 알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기자들하고 애널리스트들이 거의 뭐 로보트가 될 정도로 글을 보면요, 영혼이 없는 글이라고 해야 되나요? 호기심이나 이런 게 거의 없습니다. 회사에서 그냥 던져주는 거를 확인하지 않고 하는데 회사와의 소통이 굉장히 부족하다. 여의도 저는 블루스라고 하죠. 갈수록 애널리스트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는 이유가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소통이 부족한 거는요, 인력적인 문제도 있는데 전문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애널리스트들이. 점점 이게 새로운 기술이 나오다 보니까 공부를 해도 끝이 없거든요. 금방 요거 익숙해지면 또 새로운 게 나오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또 기술적인 문제에 있어서 회사와 소통하는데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런 게 눈에 보이거든요. 송명섭 씨뿐만 아니고 다양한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보고 그거를 섣불리 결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정말 AI에 의존해야 될지도 모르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미 반도체에 대해서 제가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는 내년에 영업이익이 1,500억이 될지, 제가 예상하는 숫자는 엄청나게 많은데 그렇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AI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초기 시장이라 이겁니다. AI가 이제 HBM이 초기 시장에서는요, 섣불리 예상을 했다가 예상이 빗나가면 이게 크게 빗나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단순히 뭐 50%, 100% 빗나가는 게 아니고요, 터무니없이 빗나갈 수도 있거든요. 제가 한미 반도체의 어떤 상황을 보면 제가 모르는 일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게 전 세계 반도체에서 참 특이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낙수 효과가 없어요. 예전 같으면 앞단, 뒷단, 그러니까 한미 반도체에 납품하는 회사를 뒤져보면 대충 부품이 얼마나 소요되고 이런 거를 감지를 할 수가 있는데 한미 반도체는 특이하게 나사 하나도 직접 만드는 희한한 회사라고요. 그러니까 몰라요. 앞단에서 얼마만큼 납품을 해서 한미가 어떻게 하는지. 오직 한미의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도 아까 반도체 정치학 때문에 삼성전자와의 관계 때문에 애널리스트한테 자료를 잘 주지를 않습니다. 이게 섹터별로 뭐 그 삼성증권에서 나왔던데요. 그 전체 뭐 디램 부분에 그 매출액 이익률이 삼성전자보다 엄청나게 앞섰다. SK하이닉스가 이 정도는 되는데 D램 안에 HBM이 얼마고 나머지 D램이 얼마고 이런 거는 이야기를 안 합니다. 거의 기업 기밀화 돼 있어서 낙수 효과가 없습니다. 제가 보니까 의외로. 그래서 뭐 이오테크닉스의 어떤 stealth dicing이 진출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오테크닉스의 레이저가 TSV를 뚫는데 사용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STI의 fluxless 그 reflow 장비가 크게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DIT의 어떤 레이저 annealing 장비가 또 어떤 뭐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전혀 모릅니다. 의외로 낙수 효과가 없다는 게 지금 밝혀지고 있으면서 과거에는 다 같이 올랐던 게 지금은 테마주가 거의 없어요. 어쩌면 독립된 섬이라고 봐야 됩니다. 한미반도체하고 SK하이닉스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CMP 회사를 한번 들여다보자. 왜냐하면 혼자 가면 테마주를 형성 못하니까. 그래서 CMP 회사를 들여다봤더니 KC텍하고요, 솔브레인하고 동진쎄미켐 정도가 있고요. CMP라는 건 뭔지 아시죠? Chemical Mechanical Polishing. 곱게 갈아내는 연마를 하는 건데 그 슬러리를 만드는 회사들은 전 세계에 산개해 있습니다. 제일 유명한 회사는 벨기에의 솔베이가 있고요. 미국에는 캐봇이라는 회사가 있죠. 그 인테그리스에 합병이 되었는데 상장 폐지될 예정인데 그런 데가 있고, 장비를 만드는 회사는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70%, 일본의 에바라 30%이거든요. 그러니까 의외로 이것도 CMP도 회사가 몇 개 안 됩니다. 투자할 만한 회사가. 그리고 그 얇게 갈아내는 그라인딩하고 dicing을 결합해서 stealth dicing이라는 영역을 개척하고 있는 일본의 디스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글로벌하게 생태계가 굉장히 작다. 거기에 좀 추가를 한다면 배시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관점이 달라집니다. 어려운 시대입니다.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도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저희가 열심히 해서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좀 길었네요. 결론은 뭐냐면 믿지 마셔라. 그리고 계속 공부를 해서 생각을 좀 열어보자. 비록 주가가 급락하고 여러 제반 상황이 개판일 정도로 안 좋지만 AI 빅뱅을 믿어라. 이게 오늘 결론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